안녕하세요, 초코우유입니다. 아, 근데 구독이 오늘 세 명이 됐더라고요. 근데 있잖아요. 오늘은 제가 그 저번에 후파님이 하셨던 점프 실력 키우기 오늘 제가 해보도록 할, 할 건데요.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초코우유입니다. 잠, 잠시만 노래 좀 틀게요. 아, 이거는 제작자가 파당님이 만들어 주셨고요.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. Hi, 시작하겠습니다. 튜토리얼 걸어도 됨. 힌트 살짝씩. 어, 렉 걸렸다. 님들 보셨죠, 렉? 이거 렉이라니까. 내가 못한 게 아니라. 노래 소리 좀 줄일게요, 노래. 저번에 다른 사람이 방송한 거 보니까 노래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리더라고요. 그래도 노, 노래를 너무 줄여도 안 됩니다. 이건 아직 일 퍼센트도 아니야! 길게. 저허, 저허, 블라, 바, 바. 저, 블라, 파, 저, 블라. 저, 저, 블라, 파, 파, 저, 가, 가. 저, 저, 블라, 가, 가, 저, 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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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오홍크. 힌트 길고 짧, 짧고 길게. 저, 저, 흘러, 저. 저허, 저, 저, 흘러, 가. 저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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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라, 가. 올라가, 와저라카, 빠져라라. 됐다. 올, 이게 삼십칠 퍼센트다. 조금밖에 안 하는데 삼십칠 퍼센트래. 나 너무 잘한 건가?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. 점프할 필요는 별로 없음. 뚜루뚜뚜뚜. 여기가 세이브 포인트래요. 위, 아래, 위, 왜, 아래. 달인 위아래, 이엑스아이디 위아래를 마스터했네. 축하네. 축하하다니. 난 이엑스아이디 한이를 좋아한다. 힌트 조심히. 제작자의 말 크크크 수고연. 뚜두뚜두뚜뚜 따헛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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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헛. 세이브 포인트가 있다 나에겐.
네, 난 착하니깐. 허허허. 쿠파님은 전에 흙으로 하려 그랬죠. 근데 저는 흙으로 안 합니다. 저는 흙으로 하는 그런 인간이 아닙니다. 뚠, 뚠. 쿠파님께 죄송하지만, 아, 오늘 후파님이랑 목욕탕 갈까 싶네요. 위아래, 위, 위아래. 이건 읽었고. 와사찰라카! 마찰라카! 모츠칼라카! 아씨. 아, 캣 될 뻔했다. 아, 울타리 개싫어. 하니 파이팅! 하니 파이팅! 어, 됐다! 그 겁나 잘하네? 그럼 서비스로 쉬운 거? 그렇지, 난 점프맨 잘해. 을 부시라. 블럭 울타리. 에라이씨. 블럭 울타리 힌트 쉽다고 막 뛰면 큰 코 다침. 쉬우니까 쉽다고 막 뛰지, 씨. 아, 그렇네. 쉽다고 막 뛰면 큰 코 다치네. 쉽다고 막 뛰니까 큰 코를 다쳤어요, 진짜. 님들, 제가 본 게 그 거짓인가요? 저기에 철장 같은 게 보였는데.
और हमने
오, 힌트는 구라였다. 설마 조심히 뛰진 않았겠지? 난 조심히 뛰지 않았어. 힌트 없어도 될 것 같다. 쉬운 점프맵이다. 아, 그렇구만. 쉬운 점프맵이구만. 저 헐라카 하차. 아, 스스로 밀렸다. 뭐냐? 아, 울타리 하기 싫어.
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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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어, 우리 후파님은 있잖아요. 후파님은 거기서부터 쩔쩔했죠. 어, 어디서부터 쩔쩔했냐면, 후파님은 이, 이 단 점프, 그 있잖아요. 두, 두 칸짜리 점프맵. 거기서부터 좀 약간 쩔쩔했었어요. 그래서 후파님이 원래 점프맵 잘 하시거든요. 근데 그때 약간 안 맞았나봐요, 성질에. 아, 저라카, 아씨. 아씨! 아, 짜증나기 시작한다, 갑자기. 멘탈이 오기 시작하네요, 님들. 나나나나나나나 신나는 노래 바꾸면 될라나? 따할라파, 졸라카카, 졸라카 모잘라보! 차차, 오카발라! 아. 제가 긴장되면 이런 말이에요. 알라차블루카바바 이런 식으로. 저희 멤버가 다섯 명인데 세 명으로 바꿀까 싶은데 다섯 명이 맞나요? 님들 나중에 제가 이, 이걸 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섯 명이 맞는지 아니면은 세 명으로 할지 그냥 세 명으로 할지 아니면 그냥 다섯 명으로 하자고 하든지 뭐 그런 식으로. 저하 어 저하하 아씨 아! 음, 저는 솔직히 양심했으니까 저 철장까지 왔었잖아요. 그러니까 철장까지 왔었으니까 계단에 좀 만들어 봅시다.
하타라포, 마저카우, 알라콕션, 야타, 아. 여러분, 이번에서 깼습니다!